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일 편부터 오십칠 편까지입니다. 오십일 편은 사무엘하 십일 장과 십이 장에 나오는 다윗 왕의 범죄를 배경으로 합니다. 표제를 통해 본 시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통하고 죄를 은폐하기 위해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몬 다윗 왕의 구체적인 이야기와 연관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 다윗이 저지른 이 범죄에 대해 책망하였고, 이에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이 시는 바로 그 회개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배경 안에서 본 시는 회개란 어떤 내용과 형식을 지녀야 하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오십이 편은 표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에게 다윗의 행방을 밀고해 아히멜렉을 비롯한 제사장들의 대학살을 유도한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여기서 시인은 포악한 자의 악한 계획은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으며 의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반드시 경험하게 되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이 없다 하는 세상이 어리석고 무지하다고 탄식하는 가운데 그 어리석음과 무지는 곧 죄악이며 심판의 대상이 된다고 가르칩니다. 이 시는 십사 편과 거의 동일합니다. 두 시편의 가장 주목할 만한 차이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시편은 주로 여호와를 쓰는 반면에 본 시는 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두 엘로힘으로 바꾸어 쓰였습니다. 이는 사십이 편부터 팔십이 편의 전반적인 특징인데 아마도 이 부분을 편집한 사람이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 선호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십사 편은 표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십 사람들이 다윗을 배신하고 사울에게 그의 거처를 고발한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특히 삼 절 말씀은 이때의 상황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강포한 자에게 박해를 받고 있으며 죽음의 위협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에 그는 하나님의 개입을 바라보며 미리 서원을 드리며 찬양합니다. 특히 여기서 시인이 드리겠다는 낙헌제가 인상적입니다. 낙헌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제물로서 자발적으로 드리거나 혹은 어떤 보상을 구하지 않고 기쁘게 감사하며 드리는 제사일 수 있습니다. 오십오 편에서 시인은 절망과 두려움 속에 자신을 비둘기에 투영합니다. 비둘기처럼 날아서 피난처에 숨고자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여기서 시인이 피하고자 하는 대상은 원수가 아닌 함께 예배드리던 동료와 친구입니다. 그러나 이 시 속에 나타난 갈등은 단순히 개인적인 것을 넘어 사회적 차원을 담고 있습니다. 도시 속의 폭력과 분쟁, 불의와 고통 등이 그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십육 편은 표지에 따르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에 잡힌 때, 즉 생명의 위협을 받던 때 쓴 것입니다. 다윗이 블레셋에 간 것은 두 번입니다. 먼저는 도엑의 밀고로 사울을 피해서 블레셋의 가드로 갔다가 잡혀서 미친 체하여 풀려난 사건입니다. 다음은 십사람들의 밀고 사건 이후에 블레셋으로 망명했을 때입니다. 특히 이 시에 다섯 번이나 반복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구절들을 통해 시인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오십칠 편은 주제와 구성에 있어 오십육 편과 유사한 점이 많기 때문에 쌍둥이 시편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표지에 따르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 굴에 있었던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는 도엑 밀고 사건 직후 블레셋 땅으로 갔다가 돌아온 다윗이 아둘람 굴로 피해 들어간 사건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일 절 첫머리의 히브리어 어순을 살펴보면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입니다. 히브리어 문학의 특성 중 하나는 중요한 것을 가운데 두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시인이 자신의 상황을 두고 얼마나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성도라 하여 고난을 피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시편 속 인물들이 그랬듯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드는 갖가지 영적 혹은 육체적 공격을 마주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또한 여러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놀라운 특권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 특권은 마치 어린아이가 상황과 때를 가리지 않고 자기 부모에게 안기는 것만 같은 특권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눈치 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의 상태와 상황 그리고 문제의 무게가 어떠하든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마냥 달려가 안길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특권입니다.